자, 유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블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하급마정석 만개 걸고 한번 홀짝 디니디에 도전을 해볼게요. 디니디에 도전을 할 건데, 마정석 한 개당 50만 시드예요. 마정석 한 개당 50만 시드인데, 시드로 따지면 50억. 시드로 따지면 50억이고요. 금괴로 따지면 약 113개? 그 정도 돼요. 113개 정도 되고요. 홀짝을 맞추고, 그 다음에 큰 숫자인지 작은 숫자인지 맞추고, 두 개 다 맞추면 이제 두 배. 맞추면 다 두 배고요. 실패하면 빵원입니다. 실패하면 빵원이고요. 지금 2018년 8월 29일 기준으로 현금 가격으로 약 16만원 정도 합니다. 성공하면 32만원 정도 되고요. 실패하면 빵원 됩니다. 자, 홀짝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5,000개, 5,000개씩 걸 거고요. 자, 5,000개, 5,000개씩 걸 거고요. 저는 이미 돌기 전부터 생각을 해놨습니다. 돌기 전부터 많은 의견들이 있으신데 이미 결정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번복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마을은 지금 필멸의 땅이고요. 필멸의 땅이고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5,000개, 5,000개. 채팅창 가리고요.
야놀자님 추천 기분이야.
아, 진짜 내가 이걸 왜 한다고 했을까? 이 정신 나간 놈아. 와, 200판 그 개노가다 해가지고 다 날려먹게 생겼네, 실패하면. 자, 1만 개 갈게요. 일단은 제 성공 기원 노래 하나 틀고 가겠습니다. 자, 5,000개, 5,000개씩 1만 개 가겠습니다. 가자! 홀에 5,000, 홀에 5,000! 5,000 걸었어! 5,000 걸었어! 5,000 걸었어요. 홀대 5,000 걸었습니다. 걸었어! 걸었어!
땄는지 말해줄 테니까 채팅창만 보라고요? 와, 미쳤다. 걸었어. 어떡해요, 여러분. 아, 형님들 이거 어떡합니까? 걸어버렸어. 하... 핸드폰으로 보라고요?
공기반장뚜님 추천 기분야.
메모장 띄어서 숫자, 채팅창 보라고? 오케이, 쿨해지겠습니다, 여러분. 화면 안 볼게요. 화면 안 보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메모장 띄어서? 아니야, 메모장 안 띄울게. 아, 메모장 띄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아, 참. 형님들 진짜 승질 급하시네. 아, 메모장? 이렇게 가리라고? 메모장 노잼이라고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주문이 많아? 아, 주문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몰라, 몰라, 몰라. 그냥 갑니다. 그냥 갈게요. 그냥 알아서 해. 그냥 쿨하게 가겠습니다. 아, 주문 참 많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그냥 갈게요. 그냥 갈게요. 가자! 가자! 아! 아, 씨, 10이야.
아, 본전이네. 여러분, 여기서 끝나면 재미없죠? 재미없죠? 한 번 더 갑니다. 자, 두 번째 도전 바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도전 바로 들어갈게요.
이 뭔 개소리야!
5,000개, 5,000개씩 다시 들어갈 거고요. 마을은 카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아까 10 나왔죠? 제 홀짝 이론에 따지면 홀소입니다. 홀소로 갈게요. 잠시만요. 홀소로 가겠습니다. 채팅창 없애고 홀소 가겠습니다. 5,000개. 아, 걸었다. 자, 홀소 들어갑니다. 가자. 홀소 갑니다. 아, 안 돼! 안 돼!
롤족 3님 추천 기분야.
넥슨 갸스키. 레어도 안 주고 말이야. 쓰레기네.